이렇게 넓은 하늘 아래 이렇게 큰 세상 속에서 넌 얼마나 힘들었니, 얼마나 외로웠니. 이젠 너에게 갈게.
제3회 DIMF 뮤지컬스타 대상, 중고등부와 대학 일반부 합산해서 한 팀입니다. 제3회 DIMF 뮤지컬스타 대상, 중고등부 19번 이석준, 안양예술고등학교 이석준 학생이 대상을 차지했습니다. 축하합니다. 기념 촬영 이어가겠습니다. 500만 원의 주인공이 탄생됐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잠시
죽음은 또 다른 꿈속, 또 다른 세상, 또 다른 악몽. 그 죽음이 이 길의 끝이 아니면 또 새로운 악몽이 시작되는가. 알 수 있다면 운명이 나에게 다가와 심장을 해쳐도 두렵지 않을 텐데 생각들이 날 머물게 해. 일어서서 달려가야 해. 멈추지 마. 앞을 향해, 두려워 마. 빛을 향해 달려가.
어둠 속에서
찾은 별처럼 세상 속에서 너만 빛나는데 가슴이 막혀 심장이 막혀 숨 쉴 수도 없었던 날들 잊어버려요. 지워버려요.
모든 것을 바꿔야만 해. 떠났던 시간들, 너를 외면했던 날들, 하나 될 수 없었던 너와 나 아픈 이야기. 이젠 고백할게. 너 없이 행복할 수 없어. 이제서야 하나 된 너와 나 둘만의 이야기.
지난 6월에 차세대 뮤지컬 스타를 뽑는 딤프 뮤지컬 스타 본선이 예선에 걸쳐 본선이 있었죠. 바로 그 본선의 대상 주인공과 또 함께했던 분들이 나옵니다. 와우, 멋져요. 대상을 받은 이석준 그리고 노용환 씨, 최은성 씨, 어서 오세요. 무대로 올라오시고, 잠시 못 만났었는데 이제 그날 본선 때 제가 진행을 했었거든요. 바로 제 옆에 키 큰 훈남 학생이 이석준 학생. 예, 안양예고 3학년입니다. 고등학교 3학년인데 지난해와 마찬가지로 일반부 통합에서 대상을 받았어요. 대상 받고 딤프 함께하게 됐는데 어때요, 기분이?
좀 색다르고 이런 경험도 처음 해봐서 너무 기분이 좋고요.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
벨, 너를 사로잡고 있는 악마가 신을 향한 내 눈을 가리는가. 너로 인해 눈을 뜬 욕망에 갇혀 저 하늘을 더 바라볼 수 없도록. 오 노트담, 오 단 한 번만 그녀를 나의 것이 되게 해줘 에스메랄다.